죄는 이런 거야. 조상죄도 이런 거더라고. 그러니까 더럽게 그 대물림이 그렇게 끊어지는 거야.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보혈은 정말 대단한 거야.
아멘.
이번에 내가 일본에서 어떤 남자가 이런 일이 있었어. 음란 간음죄를 지냈는데 걔는 너무나 많은 간음죄를 졌대 지가. 그런데 예수의 보혈로 끊어질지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 보혈? 능력 있지. 근데 넌 안 돼. 자기 속 안에 귀신이 걔한테 그러더래.
귀신이?
찬수를.
그러니까 걔 뱃속에서 귀신이 그러더래. 예. 그렇게 성가대에서 지가 가운을 입고 서 있으면 막 욕이 나온대. 막 예수님 욕이 나온대.
가운 입고 서 있는데 예수님 욕이 나온다고?
성가대 섰는데.
예, 예.
<laughs> 근데 그래서 내가 너 그것도 너 그거 그러면 너 예를 들어서 너 성가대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송사고인데 그러면.
그랬더니 자기 찬양하는 건 좋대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울왕이 귀신 들었을 때 다윗이 수금과 비파를 했을 때 귀신이 떠나간다 그랬어.
예.
근데 거꾸로 성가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만약에 귀신 들은 것들이 그러면 흘려내버리는 그 찬양 들은 것도 귀신 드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레디가가 와서 풀면 어떻게 돼? 음란의 영 내려가고 자살의 영 내려가잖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찬양 사역자들이 음란죄 제일 많이 짓는 게 거기서 오는 거야.
그 흐르게.
그러니까 아니면 사단이 공격을 하지 그렇게.
아.
그게 흘러가도록 찬양 인도자를 공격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공격하는 거지.
음.
거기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대물림들이 있으면 붙는 거지 그냥. 딱 붙어버리면 끝나는 거지.
실제로 전에 이제 아는 저 건너서 들었는데 찬양 인도자인데 이제 큰 집회 끝나면 항상 끝나고 한국에서 가라오케를 간다고 들었거든요.
그 노래가 덜 해서 그런 노래 덜 끝내갖고
뒤풀이를.
걔는 아웃이야.
노래 덜 끝.
그렇죠?
가라오케면 그냥 가라오케.
그래.
아니면 뭐 여성 동반 뭐 이런.
자매님 동반.
아, 가라오케 안
그런
걔는 아웃인 거야.
하는
되게 많더라고요. 찬양 인도자들 분들 중에.
그러니까 그런 악한 영들이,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샬롬께 얘는 이제 이미 이제 오픈 다 됐으니까 샬롬께 베이라는 애가 있는데
실명 얘기하셔도 돼요?
괜찮아. 걔는 이미 됐어.
괜찮대. 괜찮대요?
예, 얘는 이거 여기다 손가락 여기 테이프 말고 7시간씩을 완전히 미친놈처럼 찬양을 하는 애야. 근데 걔가 작년에 날 보고 뭐랬냐면 올 지금 4월달이지.
무서운데.
그러니까는 작년 가을인가 초겨울인가 됐을 때, 작여름인가 됐을 때 얘가 뭐라 그랬냐면 이래. 어느 장례식을 가느라고 내가 걔랑 같이 차를 탔는데, 야, 빼, 너 요즘 어떠냐? 내가 그런 거야. 그랬더니 아, 목사님 나 홋카이도 자기 가서 이제 농사나 짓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왜? 그래서 그랬더니 아, 자기 너무 힘들대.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해서 일본 사람들은 사역자들이 월급 적지. 이거 코딱지만한 방에서 애 새끼 둘 데리고 살을 내니까 미치고 팔짝 뛰겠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사님 얘기를 딱 해준 거야. 이제 그때 내가 한국에 나왔을 때 작년 여름이다. 작년 여름. 여기 한국에 나왔는데 어떤 목사님이 계속 날 보고 자기네 교회 와달라고 그래서 가봤더니 알고 보니까 그 목사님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 그 목사는 난 내 설교를 들은 거야. 근데 자기 아버지한테 와서 자기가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를 못 하니까 내가 와서 얘기해 주길 바랬던 거야. 근데 계속 아테프 신부의 그 저기 막 그 세미나를 갔을 때 5번을 마주치는 거야. 계속.
그 목사님을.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고 목사님 우리 교회 옮기면 목사님 꼭 부를게요. 꼭 오세요. 우리 교회 개척교회인데 스물 몇 명밖에 없어요. 꼭 오세요. 계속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금요일날 빠이빠이 했는데 또 그러는 거 있지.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교회가 어디야? 내가 물어봤어. 나중에는 내 마음에 안 되겠더라고. 그랬더니 뭐 어디 어디라고 얘기를 해줘서 그럼 내가 내일 갈게. 당장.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이틀 집회를 한 거야.
예.
근데 그 교회가 어떻게 됐냐면 가니까 완전히 지하실 방에 지하도 지하도 그런 지하가 없어. 화장실도 없어. 그래서 옆에 또 그것도 키 빌려가지고 가가지고서 올라가서 옆에 그 저기 뭐야 그 가서 옆에 있는 그 뭐야 빌딩에 그러니까 상가 빌딩에 가서 거기서 키 빌려갖고 화장실을 가야 되는 그런 완전히 지하실 이런 의자도 없이 앉아가지고 찬성합시다 이러는 거 있잖아 지금 쌍팔년도.
예, 예. Old school, old school.
<laughs> 그런데 그것도 20평도 안 되는데.
예, 예.
근데 그런 데서 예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것도 자기 아버지가 하던 걸 대물림 받은 거야.
아버지 거
아버지가 하는 개척교회를 대물림 한 거야 이제.
세습.
세습이지 말하자면. <laughs> 근데 아들 셋이래. 근데 막내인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세습 욕을 하네요.
그 목사님이 자기 아버지가 옛날에 처음에 목사가 됐을 때 개척을 했는데 한 80명이 넘어갔대. 개척해가지고 1년 좀 넘었는데 근데 큰 교회에서 초청이 온 거야 이제. 뭐 좀 유명한 교회에서 목회자로 이제 담임 목사로 와달라고.
목회자로.
그래서 성도들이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 교회를 뭐 팔았대나 어쨌든 거기까지는 나 지금 잊어버렸는데 그러고서 성도들을 버리고 그 길로 간 거야. 그런데 그러는데 그 뭐 2년인가 3년 있다가 쫓겨났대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의 벌이 뭐냐면 하나님의 양떼를 버렸잖아.
네.
그 자기 욕심으로 갔잖아. 자식 새끼 셋인데 둘은 셋 다 목사래. 셋 다. 둘은 행정 목사야. 목회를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이 막내는 아는 거야. 이 자기 아버지의 죄라는 거를. 그래서 아버지의 죄라는 걸 알면서 얼마나 얼마나 찢어지게 안 되면 아버지가 사는 또 20 몇 평짜리 거기 또 자기네 애 둘까지 데리고 들어가서 6명이 산대 지금. 근데 내가 딱 대놓고 그래서 그 보라고 당신 자식들 그리고 대물림 그렇게 들어온 거 한번 내려주고 뭘 잘났다고 여기 앉아있냐고 내가 이런 거야. 그 목사한테 대놓고 얘기를 해버린 거야 내가.
아버지 목사님한테.
그 아버지 목사님한테 자기 몰랐대. 그러면서 통곡을 하고 울기 시작을 하더라고. 내가 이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동네 또 내 팬들이 있더라고. 또 팬들이 막 찾아왔었어. 그래서 이게 다녀! 이게 다니면서 저 여기다 거지 같은 교회 지금 도와주고 말이야 이런 거야. 그랬더니 그 교회가 그냥 금방 이사 가버렸어.
네, 도와주란 뜻이었습니다.
응.
도와주란 뜻. 예, 예. <laughs> 욕하는 게 아니고 도와주란 뜻. 예, 예.
큰 교회 대형교회 다니면서 찬송합시다 하고 지랄하지 말고 이런 교회나 다니라고 내가 이런 거. 그 앞에는 롯데캐슬이라고 큰 아주 럭셔리한 아파트가 있는데 그 상가는 완전히 찌그러지는 그냥 완전히 들어가 뭐야 신발 벗고 들어가고서 앉아있지도 못하는 비닐 장판 깔아놓은데 그런 데였었다고. 그러나도 얼마 안 있다가 이사 갔어. 큰, 좋은 데로. 왜냐면 그 성도들이 도와줘가지고.
또 끊어지니까.
끊어지니까. 그 대물림이 끊어지니까. 그리고 그 아버지가 회개하니까. 그랬다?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해준 거야. 내가 이제 베이라는 애한테.
네.
얘놈아 너가 예배자인데 너 말이야 홋카이도로 간다고? 그래 감자 씻는 너 감자 너 감자도 썩 엄마. 내가 이런 거야. 그러면서 왜 썩는지 알아? 네가 저주받으면 땅도 저주받잖아 엄마. 아담이 저주받은 거 어떻게 해서 땀 흘려서 딱 가시 엉겅퀴가 난다 그랬는데 너 저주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까. 아 先生やめてよ 이러고 아 목사님 무섭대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
그냥 저주 직설.
그냥 맘 먹었는데.
너 그냥 감자도 썩는다. 저주 직설. 예, 예.
그 일본 사람들이 나는 확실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 확실하게 달라.
자체가 썩었다고.
아주 양갈로 딱 가려졌어. 일본 사람들은 그런 말을 안 하거든. 일본 사람 no가 없잖아. 생각해 보겠습니다가 no거든. 근데 너 지옥 가. 방송 금지 용어야. 그게 나는 샬롬교회에서 라이브 못 세우잖아. 왜냐면 <laughs> 지옥 가.
일본 교회에서
그래가지고 <laughs> 라이브 나가니까 신고 목사한테 친구 목사가 나중에 타격을 입는 거야. 왜냐면 왜 그런 사람 세워가지고 그랬냐고. 나중에 뒤통수를 치니까. 그래서 세우지를 못하는 거야.
네.
왜냐면 목사님 라이브 안 돼. 왜냐면 이거 끊어내야 돼. 금지 용어가 너무 많아서. <laughs> 그래서
네. 지옥 간다 얘기하려면 설명을 미리 좀 깔아줘야 돼요.
네.
아니 그 지옥 가 정도가 아니 그냥 막말을 막 해버리니까 그냥 어차피
너 미워서 아니고 살려주려고.
지옥가보다 더 센.
그러니까 일본 사람은 지옥 가라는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런데 근데 걔한테 그랬거든. 너 이 새끼야 그러면 너 감자도 썩어. 네 새끼는 3, 4대 저주받는 거야. 봐라 너 그 목사 그렇게 너. 근데 네가 예배자의 DNA 가지고 있는데 네 새끼들 예배자일 텐데. 근데 애들이 너무 극성을 떨고 자기 너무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그럼 교회 나와서 기도나 해. 너 요즘에 보니까 기도도 안 하더만 금요일 날 나와서 샤밧 예배 때 와서 철야 부르짖고 기도나 해. 미친놈아. 내 이러고 욕을 한 거야.
네.
사랑의 뗐지.
그럼 사랑의 권고 나와라.
사랑의 맴매. 네, 사랑의 맴매.
이게 원래 건반 친지가 도레 민민미.
그러니까는
죄송해요. 네. 미친.
미친 그거는 뭐냐 영적으로 갔다는 얘기 아니여.
네. 네, 저 건반 미를 친 줄 알아서 도레미.
이거는 욕을 잘 알아들어야 돼.
예.
무조건 다 욕하는 게 아니고.
예.
아니 어제 우리들하고 우리 딸이 내가 하도 쌍놈의 기집애라고 욕을 해가지고 옛날에 우리 딸이 그런 적이 있어. 저기 슈퍼를 갔다가 내가 찾으니까 매글장 너 어디 있어? 하니까 엄마 이 쌍놈의 기집 화장실에 있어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지는 자기를 낮춘 거야, 자폭한 거야. 그러니까 막 웃은 적이.
그러니까 욕인지는 모르고 그냥 자기를 그냥 엄마가 부른 이름이니까.
그러니까 <laughs> 욕이 <laughs>
이 시온년이 이제 엄마애가 나를 부른 대명사니까 나 여기 있어 이게.
그러니까 욕인 줄 알아.
아 그래요?
아는데 근데 걔가 어저께 그저께 토요일 날 이렇게 말을 해. 엄마 내가 있잖아 엄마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는데 욕막이 나가서 욕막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용? 그 도라곤? 그랬더니 아니 엄마 그 쌍놈 그 집에 있잖아 이러더라고. <laughs> 그러면서 그 욕하는 게 마지막에 나갔다는 거야 날 보고.
약간 덜 나간 것 같은데.
그러더라고.
예.
<laughs>
<laughs> 아직 약간 덜 나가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예.
아, 여기 별명 붙었어요, 목사님. 욕쟁이 목사님이라고.
<laughs> 옛날엔 더 했다는 얘기야.
그렇죠. 이게 뭐
근데 옛날에는 그게 우리 엄마 그러니까 이게 대물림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 엄마는 나한테 한 번도 밥 먹으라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 밥 처먹어! 염병을 년 때갈년 땀을 내년.
한번 자크가 열리니까 쫙 나오는데.
어, 어. <laughs> 근데 이제 떼갈년이 먼저 경기도 사투리로 형무소 관련이라는 소리야. 떼관련이. 근데 때는 안 갔다야. 그래도 야 나는
나 처음 들어봤어요.
아,
야.
나 처음 들어본 표현이야.
경기도도 사투리가 있어요?
때를 간다.
부천 내가 소사 출신인데 우리 엄마가 맨날 저 예배하냐 떼갈년 땀을 내냐 이렇게 욕했어. 그래 밥 처먹어 맨날 자식이 아니라 왼수야 이러면서 맨날 내가 애를 좀 되게 먹였나 봐.
아, 예.
근데 하나도 생각이 안 나. 난 애 먹인 게.
기억 안 나는 게 은혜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군요.
예.
어우.
그랬는데 그 베이 얘기야. 그 베이라는 애가 그날 진짜 그러고 난 다음에 겁을 먹었다나.
예.
그러니까는 이제 온 거야 교회를.
저주를 듣고.
그 이제 그 저주받는다 소리를 듣고 이제 와가지고 교회 와서 기도를 했는데 이제 내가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신고 목사 형 부부를 내가 이제 가리키거든. 그래서 뒤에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다. 야, 저 저기 좀 가봐라. 저 가서 등짝 좀 탁 하면 다 때리면서 예수의 보혈의 피로 그러면 해봐라. 그러면 꽉 지랄하고 이게 막 나오고 난리가 나거든. 그러니까 축사를 이제 가리킨 거야 이제. 내가 직접 안 하고 이제.
축사가 귀신 쫓는 겁니다, 우리 애들. 예, 예.
악한 영이 속에 있던 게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금요일 날 뭘 가리키냐면 우리가 회개를 가리키거든요. 그러니까 회개할 때 악한 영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아멘이라고 좀 해봐.
예.
아멘 할 때 내 속에서 악한 영 나가고 불신이 떠나가거든. 그거 알아야 돼.
여기 댓글로 해요, 원래. 예. 이걸 이렇게. 예.
아, 여기 댓글로
아,
목사님 보시면
하는구나.
여기 댓글로
여기가
여기 아멘
해요.
이제
올라왔어?
아멘도 지금 튀어나오거든요, 이제 막 올라오거든요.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동의하고 있어요.
예.
맞아요.
여기 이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댓글로 다 올라 있는 세대라 지금 막 올라오잖아요. 아멘 계속. 예, 예.
아, 그 느헤미야 9장, 자 8장에 보면 에스라가 이게 맡기면 뭐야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저기 토라를 딱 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을 때 이 뭐야 국민들이 어떻게 했어?
이렇게.
아멘 아멘. 그리고 머리를 대가리를 땅에 대고 절했다 그랬어. <laughs> 근데 내가 여기서 아멘 할 때 내가 그 아멘을 시킨 게 아니야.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보면 아멘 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랬거든.
아멘.
아멘.
나도 모르게 했어.
그 아멘을 시키는 거야.
예.
그러니까는 물론 아멘 아멘 하면서 경배하는 거 이거 우리 경배 꼭 해야 돼. 근데 이거 마귀들한테 다 뺏긴 거야 지금 우리는 이거.
예.
근데 그거 진짜 하나님 앞에 경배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다 경배야. 경배. 경배가 뭐냐면 머리를 땅에 대고 이마박에 꾸덕살이 베길 정도로 땅에다 대고 기도하는 거야. 그게 원래 그게 경배야.
예.
근데 이제 얘가 그날 금요일에 온 거야. 베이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벼랑아래 이제 가서 야 베이 좀 기도 좀 시켜라 그랬더니 얘들이 이제 충만해진 거야. 이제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신고 목사 형 슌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그 와이프가 그렇지, 이제 샬롬교회 목사 이제 형이 홀리해져가지고 손을 딱 대고 기도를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요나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이랬다는 거야.
그 거기 일본 교회 목사님.
아니 얘가 북해도 도망가려고 했으니까 요나 맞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놈이 이러고 난리가 나갖고 발작이 난 거야 이제.
귀신 나가는 거예요?
그럼 요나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그랬는데 그때 발작이 일어나갖고 막 비닐봉지 슈퍼봉지를 쥐고 있었는데 이 슈퍼봉지 이렇게 찢으면서 이렇게 막 난리를 치고서 빼짝 말랐거든. 그 애가 완전히 교회가 그 지하실에 떠나갈 정도로 소리를 빽빽 지르고 난리를 치기나 저쪽에서 있다가 소리가 이상해. 그래서 막 뛰어가서 이렇게 쳐다봤어. 구경했지 나는 이제. 이러고 <laughs> 나 잘 그러거든. 시켜놓고 야, 걔 뒤집나 잘 봐라. 뒤집어서 어깨 좀 한번 확 쳐봐라. 그러면 꽉 하고 나가고 막 그러는 걸 보면서 가리키면서 재밌잖아 왜. <laughs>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얘가 벼랑간에 그러는데 나한테 뭐가 보이냐면은 일본군 있잖아. 일본군 모자를 쓰고 옛날에 왜 일본 군대들 이렇게 총 이런 거 총에 그러다가 앞에다가 이렇게 창 달았잖아요.
예, 총칼 그 착검하는 거.
이렇게
예,
예.
칼.
착검하는 거.
그래가지고 사람을 진 이기는 걸 보여주는 거야. 막 이러면서 진 이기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얘 무슨 기도를 했는데 얘 이렇게 미친 짓 하냐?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목사님 요나의 영이 떠나가라고 요나의 영을 가졌다는 걸 나한테 마음을 줬다는 거야. 그 쉰 그 부인이 그랬다는 거야. 근데 걔도 신령한 거야 이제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야, 너 대단하다 야. 얘 요나 맞아 이 새끼. 내가 이런 거야 이제.
도망가려고 그랬다고?
도망갈라. 얘는 모르지.
홋카이도로.
그 사람들은 모르지 그 히스토리를.
그렇죠, 그렇죠.
네.
나만 아는 거지. 이제 차 타고 가다 걔가 태워가지고 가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음.
근데 내가 야, 백 눈 떠봐. 내가 그런 거야. 너 일어나봐. 그랬어. 그랬더니 너 있잖아. 니네 혹시 니네 선조 중에서 전쟁 나간 사람 있냐? 그랬어. 우리 할아버지요. 그러는 거야. 얘네만 너 지금 살인의 영 들었어. 내가 그런 거야. 그러면서 니네 할아버지가 전쟁 나 사람 죽였구만. 그랬어. 그랬더니 러시아로 전쟁을 갔었대.
어, 러일 전쟁 났을 때
그래가지고 일본군으로. 그래가지고 전쟁에 나가서 그렇게 했다는 거야. 너 일어나봐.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너 이렇게 이렇게 사람 죽이는 걸 보여줬는데 너 혹시 너 지금 속에서 천불이 나고 막 그래서 울면서 통곡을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목사님 왜 갈라 그랬었냐면 요번에도 간증을 했어. 6월 달에 일본에서 레위인들 모여가지고 간증했을 때 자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이 속에서 혈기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마누라도 패고 애새끼들도 막 던졌대.
집에서 아 찬양 사역하면서
그러니까 이 찬양사역을 하면서 이 혈기가 올라오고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애새끼들도 그렇게 막 절제가 안 되지 않았냐 그랬더니 애들이 사내 아이들 둘인데 이 꼬맹이들이 얼마나 애들이 극성맞은지 말도 못해. 그리고 애들이 뭐냐면 아 너무 이쁘게 생겼어. 아 귀여워. 그러면 귀엽다고 말하지 마. 멋있다고 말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전쟁의 영이 들었네.
<laughs> 그러니까 かっこいいね그렇게 말해내는 거야.
당돌하네.
아, かわいいね 그러면
음.
가와이잖아. 그때 가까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난 귀여운 게 아니야. 멋있다고 말해. 이렇게 얘기를 해. 조그만 애기가. 그러니까 완전히 걔네들 중에는 진짜 전쟁의 영이 들은 거지.
그럼 목사님 뭐라고 하세요?
그럼 내가 그래서 かっこいい야 かっこいい 멋있다 멋있다 다 이래 이랬다. 그러니까 그렇게 애기들도 그랬다는 거야. 근데 애들도 그렇게 극성을 떨었대. 그래서 애들도 그렇게 개패도 팼다는 거야. 아무도 몰랐던 거야. 그런데 걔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불렀어. 야, 너 앉아봐. 너 있잖아. 네가 지었냐? 그래서 내가 네가 지은 죄냐? 그랬어. 그랬더니 아니요. 그럼 네 할배가 지은 죄가 네 DNA로 내려서 너는 네 승질을 못 이기고 지금 너 죽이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그건 저주야. 그러니까 끊어내면 돼. 너 지금 예배 영을 네가 갖고 있으면서 넌 예배자잖아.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얘기해. 내 주인은 예수님이지 너 네가 아니야. 너는 불법으로 들어왔어. 나는 너를 허락하지 않아. 물론 내 DNA 속에서 네가 나한테 왔지만 나는 너하고는 상관없어. 난 예수님의 내 주인이니까 내 속에서 떠나가라. 이러고 기도를 해라 그랬어. 이 전쟁의 영아, 이 살인의 영아, 나하고는 상관없다. 이제는 너는 나하고는 상관없으니까는 나에 대해서 끊어지고 내 대물림 내 죄에서 끊어질지어다. 내 애들도 걔들도 보니까 레위인이더라고. 그래서 네 애새끼들도 보니까 레위인인데 너 철저하게 저주받는다 이제 이래놓으니까 애가 이제 겁을 먹고 온 건데 지가 본 거야 거기서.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 때 어떻게 했냐면 아침까지 새벽 3, 4시간을 으아 이러고 부르짖으면서 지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난리를 치고 이제 기도를 한 거야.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한 3시간이 지나가더니 얘가 실실 웃으면서 씩씩 돌아다니면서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야 살인 자 어디 가냐 너. <laughs> 네, 이랬어. 그때 날 보이라는 거야. 세세 이래. 그래서 왜? 그래서 했더니 잠깐만 자기 좀 즐기게 해달래. 자기 뭐 자기 속 안에서 뭐가 시커먼 게 확 나가고 났는데 그때부터 이 미친놈처럼 웃고 싶다는 거야. 너무 기분이 좋고 뭔가 이제는 목사님 나 이제는 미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그러면서 목사님 나 30분만 자기를 좀 즐기게 해달래. 그래서 놀라봐. 네가 뭐 살인의 죄만 붙었냐? 너 딴 죄 안 졌냐? 너 여기 성경에 나오는 게 봐라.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훼방. 너 안 졌어? 내가 그랬더니 선생님 조금만 기다려. 자기 조금만 놀게 해달래. 그러면서 우우우 이래가면서 노래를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야. 이게 뭐야? 요한복음 7장 38절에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친다 그랬잖아.
아멘.
우리 바깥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야. 성령은 내 안에서 역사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배 안에서 진짜 생수의 강이 넘치니까 기쁨이 넘쳐나는 거야. 지가 체험을 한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있잖아. 재밌는 거는 끼리끼리야. 걔 와이프도 있잖아. 할아버지가 전쟁 나.
혈기.
걔 와이프도 할아버지가 전쟁 나갔었대.
이게 뭉치네요.
이게 부부가 하나라 그러더니 진짜 끼리끼리 붙는 거더라고. 그래서 이제 걔가 그러고 나면서부터 이제 딴 애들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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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일본 애들이. 근데 걔가 재밌는 게 그날 그랬잖아. 근데 일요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걔가 예배를 할 때 새벽 예배를 7년을 새벽 기도를 걔가 했어. 그러니까 6년 반을 지금.
네.
근데 2시간을 해요. 새벽 기도를 6시부터 8시까지. 근데 예배를 걔가 잘해요. 진짜 이 키보드 얘네들 건반 딱 앉으면 악보 없이 그냥 치거든 걔네들은. 근데 1시간 어떻게 했냐? 이지랄을 한대. <laughs>
약간 염불 스타일인데 찬양이죠?
아 그러면서 찬양을 걔가 그렇게 1시간을 그렇게 막 이렇게 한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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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계속해서도 여태까지 그러니까는 이걸 뚫어내기 돌파를 하기 위해서 걔도 힘들었던 거야.
그렇죠.
근데 어떤 여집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어야 어제 엊그저께 베이 대단했다. 저희 전쟁의 영 살인의 영이 나갔다. <gasps> 그래서 그랬나 보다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가 목사님 지금 자기가 몇 년째 지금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일날도 새벽 기도를 나왔다는 거야. 근데 주일날도 걔가 새벽 기도를 하거든.
예.
2시간 동안 걔가 예배를 하는 거야 이제.
예, 예.
근데 별안간에 딱 앉자마자 예수 와가오 잠비대 못 가요 그러면서 그렇게 찬양을 해더라는 거야.
무슨 뜻이에요?
근데 예수 우리 왕이요 그 찬양을 했다는 거야.
아,
전쟁을 이제는 마귀랑 하네요.
아, 일본어로
다행히.
아니 근데
무슨?
전쟁이랑 마귀랑 하네.
아,
예.
왜 그랬냐면 그 여자 설명이 재밌는 게 1시간 동안을 걔가 댕댕이 이렇게 하면서 1시간이 지나야지 그때서 예수 우리 왕이요 그러면서 그렇게 찬양을 했다는 거야.
깜짝이야.
음.
그 자기도 새벽에 나와가지고 졸려 죽겠는데 예배를 걔가 그따 식으로 하니까 자기도 이러다가 1시간이 지나면 아 이러고 자기가 했었다는데 근데 오늘은 앉자마자 시작을 했다는 거야.
음. 아, 원래.
뚫어버린 거야.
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걔가 DNA는 예배자의 DNA를 갖고 있는데 사단이 그 속에서 역사를 해서 1시간 동안 걔도 영적 전쟁을 치러냈던 거야.
아유, 그랬구나.
지금은 앉자마자 예배를 시작하면 엄청나. 지금 CD 지금 틀어놓으면은 걔가 이번에 이거 CD를 만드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냥 아침 새벽 기도 예배하는 거. 그걸 이렇게 컴퓨터에다 넣어가지고 그냥 라이브로 그냥 그걸 CD를 만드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뭐 삭제한 것도 없이 그냥. 근데 그냥 악한 영이 떠나가는 거야. 이기고 나니까.
네.
그래서 지금 사람들 주는 사람마다 그거 가지고 기도하다가 진짜 우리 딸내미가 그래요. 엄마 그 베이 오빠가 그 저기 찬양하는 그 CD를 틀어놓으면은 엄마 공중에서 막 마귀들이 막 나가 막 이래.
음.
어.
이게 보이는 거야. 그렇게 뚫어내더라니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그러니까 예배자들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아까 예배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게 이런 게 지금 일본에서 한두 건이 아니야 지금. 이거 하려면 내일 아침까지 다 해야 되고 엄청나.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물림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대물림의 죄가 뭐냐면 대물림을 끊어내줘야 돼.
아, 왜?
그래서 내가 가지고 나는 그런 죄를 지금 안 졌다 해도 언젠가 나한테 내 대가 아닌 다른 데서 나와. 예를 들면 우리 아버지가 술을 엄청 마셨어. 근데 우리 오빠는 술을 못 먹어. 왜 그런 줄 알아? 우리 큰 오빠는 완전 술 고래고, 근데 작은 오빠는 술을 못 먹어. 상처. 그 상처 때문에 뭐가 있냐면 술을 안 먹는 거야.
그 대신에 패 마누라를.
어.
거꾸로 나오는 거지. 그럼 그 다음 때 어떻게 돼? 술고래가 나와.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3, 4대 3, 4대 계속 나오는 거야 이게.
아,
그래서 우리가 열조의 허물이 어떻게 돼서 우상을 섬겨 3, 4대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 하나님 반드시 얘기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계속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끊어져야 돼. 어딘가에서는 끊어져야 되는 거야.
와, 끊어내야.
끊어야지.
끊어내. 니들도 안 끊어내면은 골치 아파. 사역하다 뒤집어지면 그것처럼 골치 아픈 거 없잖아.
네.
지금 만났을 때 나 만났을 때 끊어내. 나 60이야. 나 지금 38부터 끊어냈어. 니들은 지금 아직 어리지 않냐. 빨리 끊어내고 빨리 열심히 해야지.
네.
응, 응,
알겠습니다.
첫 세대죠?
나 1세대지.
나도 1세대. 나도 1세대.
It's me.
다 1세대.
그러니까 다 1세대니까 이렇게 쎄 빠지게 고생하는 거잖아.
1세대. 아, 끼리끼리 모이네.
응.
쎄.